우리 우똥이 오늘 먹은 맥도나 많이 먹었어요?
Wow. No.
당연하지 않았잖아, 우똥이.
Wow.
당연하지.
이야, 재미, 재밌네 이 집.
홍중이 너는 있잖아. 이 모자가 잘 어울린다. 너는 천상 연예인이야.
카메라가 흔들려. 그 카메라가.
당연하지.
좋아요.
우리 우동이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홍둥이한테 맨날 밤마다 와가지고 영상 편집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물어보고 막 그러더니 이제 조금 했다고. 요즘에 또 안 하는 것 같아. 요즘에 밤마다 왜 영상 편집 안 하고 뭐 해?
Yes.
벌써 찍은 거야?
He's good. He's good.
Yes.
야, 한직 요리사 자격증도 딴다고 계속 공부한다 그러더니 뭐 또 찍은 거야?
오에스 오에스.
Yeah, he's amazing. He's good.
당연하지. 근데 있잖아. 내가 너한테 물어보려고 자꾸 주방 거실 나가면 너가 코 자고 있는데 자꾸 그렇게 뭐 했길래 이렇게 일찍 자는 거야?
죽어 그으실라고.
홍둥이 바빴잖아 한달에.
음.
우똥이 그래도 내가.
뭐 하는 거야?
당연하지.